에, 콜럼버스가 발견의 영웅인가 아니면 날강도인가에 대해서는 논쟁이 뜨겁습니다. 펜실베니아 주에 있는 미국 한 초등학교에서 콜럼버스를 재판을 했는데 그에게 무기징역이 선고되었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남미의 볼리비아에서는 어, 마치 동유럽의 레닌 동상이나 이라크의 후세인 동상이 당했던 것처럼 성난 민중들에 의하여 어, 끌어내려졌다고 합니다. 이 그림은 어, 콜럼버스 일행이 인디안들의 손목을 자르는 그림입니다. 어, 인디안들에게 예, 금을 가져오라고 명령을 했는데 금을 못 가져오는 인디언에 대해서는 이런 형벌을 내린 거죠. 그런 손목이 잘리면은 뭐 피가 나오기도 하고 일을 못하고 결국은 죽게 된다고 합니다. 콜럼버스의 악행이 어, 널리 알려지게 된 데에는 이 세 사람의 공로가 큽니다. 먼저 진 교수를 잠깐 살펴보면은 그는 보스턴에서 교수를 오랫동안 했습니다. 그가 지은 미국 민중사에서 콜럼버스에 대한 악행을 아주 세세하게 기술을 했습니다. 진 교수가 인용한 그 라스카사스의 기록도 어, 매우 중요한 자료인데 천오백이 년에 서인도 제도로 이주해가지고 콜럼버스와 같이 생활하면서 현지에서 원주민들의 비참한 모습을 생생한 기록으로 남겼다고 합니다. 그리고 드 브라이라는 사람은 라스카사스의 기술한 내용을 금속 조각으로 그려가지고 세상에 널리 알렸다고 합니다. 이 책이 People's History of the United States, 미국 민중사라는 책인데 이 책이 한국 번역판도 나와 있습니다. 네, 하워드 진 교수는 행동하는 지식인으로서 우리에게도 많이 알려져 있는 사람인데 그는 여러 권의 좋은 책을 많이 썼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달리는 기차 위에 중립은 없다라는 책이 있는데 어, 이 책의 그 내용을 한마디로 요약하면은 아는 대로 가르치고 믿는 대로 행동하고 생각하는 대로 살아갔던 사람이다. 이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콜럼버스가 아메리카로 진출하던 무렵의 세계 정세를 잠깐 살펴보면은 당시 세계 최대 강국이 그 스페인과 포르투갈이었습니다. 이 두 나라가 서로 식민지 쟁탈을 해서 싸우기 때문에 교황이 이를 중재를 해줍니다. 교황이 선을 그어서 세계의 반을 포르투갈이 가지고 나머지 반은 스페인이 가지도록 조정을 했습니다. 마치 사과를 두 쪽으로 나누듯이 아프리카가 포함되어 있는 부분은 포르투갈이 가지고 아메리카 대륙이 포함되어 있는 부분은 스페인이 가지도록 조정을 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포르투갈은 아메리카 대륙을 전혀 가질 수 없게 됐거든요. 그래서 포르투갈이 교황에게 항의를 해서 다시 그 선을 조정을 합니다. 그래서 그 선이 왼쪽으로 조금 물려가지고 예, 보시다시피 아메리카 대륙 중에서 브라질 일부는 포르투갈 땅이 되는 것이요. 그래서 아메리카 대륙 중에서 중미하고 남미는 모두 스페인 식민지가 되어 가지고 스페인어를 씁니다만은 그 브라질만큼은 포르투갈 식민지가 되어서 포르투갈 말을 쓰고 있죠. 그 뒤에 다시 세월이 한 백 년쯤 흘러가지고 영국, 프랑스, 네덜란드, 스웨덴 이런 나라들도 이제 식민지 개척에 나서게 됐지요. 이렇게 백인들이 오면서 전염병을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전염병으로 인해 가지고 인디안들이 뭐 일설에 의하면은 구십 퍼센트 정도가 전염병으로 죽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어, 영국은 미국의 버지니아 제임스타운에서 최초로 식민지 건설에 성공합니다. 이 지역은 포하탄 인디안 부족들이 살고 있었는데 포하탄 부족장의 딸인 포카혼타스는 영국인 선장 존 롤프와 사랑에 빠집니다. 그들은 런던으로 건너가서 살기도 했는데 그 사이에 물론 아기도 태어났죠. 근데 슬프게도 포카혼타스는 런던에서 어, 젊은 나이에 일찍 죽습니다. 근데 그 후손이 지금도 어, 살아서 어, 영국에 살고 있다고 합니다. 이들의 슬픈 사랑 이야기는 어, 영화와 애니메이션의 모티브로 많이 이용되고 있는데 어, 지금 보시는 포스터는 영화 뉴월드의 포스터입니다.
뉴잉글랜드 지역에서 영국의 식민지 개척은 천육백이십 년도 보스턴 인근 플리머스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네, 이 배가 어, 첫 이민자들이 타고 온 메이플라워호의 모형입니다. 네, 이 배 타고 온 이민자들은 모두 백두 명이었는데 이 중에 약 절반이 종교적인 목적으로 이민 온 청교도들이었고 나머지는 기타의 목적으로 이민 오게 된 영국인들이었습니다. 근데 그들이 도착했던 시기가 매우 안 좋았습니다. 십이월 이십일이었으니까 추운 겨울이었죠. 그 첫 겨울을 지나면서 약 절반이 죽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이듬해 봄에 그 삼월 이십일일 날 정확하게는 런던에도 살은 적이 있던 인디언이 한 사람 나타나서 이들을 도우게 됩니다. 그 이름은 스칸토인데 미국에서 십일월 마지막 주에 추수감사절 예배 시에는 이 스칸토 일화가 단골 메뉴로 설교에 등장합니다. 근데 이민온 청교도 입장에서는 스칸토의 역할이 뭐 구세주나 다름없었지요. 그런 반면에 인디언들에게는 스칸토의 친절이 재앙의 원인이, 원인이 되었다고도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일설에 의하면은 스칸토는 같은 인디언 부족에게 독살당했다는 그런 주장도 있습니다. 이제 세월이 또 한 백 년쯤 흐르다 보니까 이민자들이 동쪽에 많이 늘어나게 됐죠. 그래서 오늘날 메인주라고 불리우는 그 지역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남쪽으로 뉴욕과 펜실베니아, 버지니아 거쳐서 제일 남쪽에 조지아주까지 이르게 됐죠. 어, 영국의 이민자들은 아팔라치아 산맥의 동쪽으로 열세 개 주를 형성한 데 비해서 어, 프랑스는 오늘날 캐나다 지역과 미시시피 강 지역으로 식민지를 넓혀 나갔습니다. 저 아래쪽에 플로리다와 텍사스는 스페인이 식민지를 개척하고 있었고요.
자, 여기서 영국은 예, 북서진하면서 식민지를 에, 확장하려고 했었고, 프랑스는 그 반대로 에, 남동진을 에, 계획하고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충돌이 생길 수밖에 없지요. 이때 생긴 전쟁의 이름을 프랑스 인디언 전쟁이라고 부릅니다. 이 전쟁은 천육백팔십구 년부터 시작해가지고 천칠백육십삼 년까지 계속되었다고 합니다. 전쟁은 영국의 승리로 끝이 났는데, 전쟁에서 진 프랑스는 어, 프랑스 식민지 뉴 프랑스 영토 중에서 미시시피 강 동쪽에 있는 땅을 영국에다가 할양하게 됐죠. 사학자 프란시스 파카만은 매우 흥미로운 분석을 내놨습니다. 에, 곧 그 스페인은 식민지를 대할 때 에, 분쇄하는 식으로 인디언을 대했고, 영국은 경멸하는 태도를 보였고, 프랑스는 어, 포용하는 자세를 보였다고 합니다. 옛 프랑스 식민지에 살고 있던 인디언들은 그래도 프랑스로부터 어, 좀 인간적인 대접을 받았다고 할까나, 예, 그랬었는데, 이제 영국의 식민지가 되면서 영국군들의 그 고압적인 자세가 어, 매우 마음에 안 들었던 거죠. 그래서 에, 집단적으로 저항을 하면서 전쟁을 일으켰는데 그 전쟁이 폰티악 전쟁입니다. 이 폰티악은 인디언 부족의 부족장 이름입니다. 폰티악이라는 이름은 미시간주에 가면은 폰티악이라는 도시도 있고, 또 폰티악이라는 이름은 어, 제너럴 모터스 자동차의 브랜드로 오랫동안 쓰였는데 지금은 그 브랜드가 없어졌습니다. 어, 다시 세월이 흘러서 천칠백팔십삼 년에는 미국이 영국으로부터 독립을 얻게 되죠. 이후로 미국이 독립된 뒤로 이제 백인들이 아팔라치아 산맥을 넘어서 동쪽으로 아주 맹렬히 서부 개척을 해 나갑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인디안들은 계속 쫓겨서 서쪽으로 서쪽으로 물러갈 수밖에 없겠죠. 그러던 중에 한 훌륭한 지도자가 나타납니다. 이름은 테쿰세입니다. 이 테쿰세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 독립운동 성격의 전쟁을 일으키게 되죠.
어, 영국은 미국 땅에서는 물러갔지만 에, 캐나다는 여전히 식민지를 두고 있었거든요. 에, 그렇기 때문에 테쿰세가 캐나다 쪽으로 건너가서 어, 영국을 만나서 영국을 이 전쟁으로 어, 끌어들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영국과 어, 미국 전쟁으로 확대가 되었죠. 예, 당연한 결과지만 예, 테쿰세의 인디언 부족들은 백인에게 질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테쿰세가 예, 죽으면서 엄청난 저주를 남기고 떠났습니다. 곧 테쿰세가 죽은 후에 이십의 배수가 되는 해 당선되는 대통령은 임기 중에 암살당하거나 병사한다라는 내용인데, 실제로 링컨, 해리슨, 케네디 등 대통령들은 임기 중에 암살당했었죠. 어, 미국의 육군 총사령관이 되었던 그 윌리엄 테쿰세 셔먼은 그의 아버지가 아들 이름을 지으면서 어, 테쿰세를 워낙 존경했기 때문에 테쿰세라는 이름을 이 사령관의 middle name으로 넣어줬다는 그런 일화가 있습니다. 테쿰세의 모습이죠. 어, 미국의 남동부 지역을 보고 계시는데, 예, 이 지역은 아열대성 기후로 농사짓기 아주 좋은 옥토 지역이죠. 이 지역에는 어, 소위 문명화된 다섯 개의 인디안 부족이라고 불리우는 예, 부족들이 오랫동안 살고 있었습니다. 예, 플로리다에 살고 있던 부족은 세미놀 부족이었고, 어, 더 위쪽으로는 예, 체로키족을 비롯해서 어, 크리크, 촉토, 치카소 부족이 살고 있었죠. 근데 이 부족들은 상당히 뛰어났습니다. 예, 백인 문화를 빨리 예, 받아들여 가지고 심지어 흑인 노예까지 쓰면서 대농장을 경영하는 방식으로 살고 있었는데 백인 사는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았다고 합니다. 어, 특히 체로키족의 경우에는 예, 훌륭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예, 세코야라는 사람은 체로키 문자도 어, 발명을 하고 예, 체로키 글자와 예, 영어를 섞어서 체로키 신문을 발행하게 됐습니다. 예, 신문 이름은 체로키 피닉스인데 어, 천팔백이십팔 년에 창간된 이 신문이 오늘도 인터넷 신문으로 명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인디안 부족들은 저 멀리 미시시피 강을 넘어서 서쪽으로 에, 대부분 쫓겨갔는데 이 부족들이 마지막까지 남아 있었던 거죠. 이제 백인들이 이 옥토를 뺏기 위한 이제 작업을 시작합니다.
곧 대강제 추방 작전이죠. 이 강제 추방의 길을 흔히 눈물의 길이라고 사가들은 부르고 있습니다. 이 다섯 개의 문명화된 인디안 부족 중에서 이 체로키족이 가장 강력하고 마지막까지 추방을 반대했기 때문에 가장 힘든 일을 많이 겪게 됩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한 악명 높은 대통령이 앤드루 잭슨입니다. 음, 잭슨은 천팔백삼십 년에 인디안 강제 이주법을 제정하고 이제 인디안들을 미시시피 강을 넘어서 오클라호마로 강제 이주시키려는 계획을 수립하고 착착 추진을 하게 됩니다. 이 오클라호마라는 말은 홍인종이라는 뜻인데 곧 인디언의 땅이라는 뜻입니다. 촉토 인디안 말로 오클라는 붉은이라는 뜻이고 호마는 사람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우리 민족도 이와 유사한 쓰라린 역사를 겪었었죠. 연해주에 살고 있던 우리 동포들이 중앙아시아로 강제로 쫓겨가던 그런 역사와 비슷하다고 할 수 있겠죠. 끝까지 버티던 체로키족 만 칠천 명 정도가 천팔백삼십팔 년에서부터 삼십구 년 사이에 추방이 됐는데, 이 추방의 길에서 사천 명 정도가 병으로 죽거나 얼어 죽거나 사망했다고 합니다. 예, 눈물의 길을 이 그림으로 남긴 내용입니다. 지금 강제 추방의 길을 따라서 이런 기념판 표지가 쭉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에 존 지 버네트 일병의 이야기가 이제 소개가 되어야 됩니다. 이 버네트 일병은 체로키 부족의 지역에 살면서 체로키족 친구들하고도 같이 놀면서 체로키 말을 할 줄 알았죠. 그래서 이제 미군의 이제 안내 통역 이런 역할로다가 추방의 길에 나서게 되죠. 근데 이때 자기가 생생히 경험했던 내용들을 팔십 회 생일날을 맞아서 자손들에게 그 눈물겨운 사연들을 이렇게 이야기해 줍니다.
네, 그가 말하는 회고담의 요지는 이렇습니다. 불안당이 저질렀든지 제복 입은 군인들이 행인, 행군 나팔 소리 속에서 저질, 저질렀든지 살인은 살인일 뿐이다. 따라서 누군가는 대답해야 한다. 천팔백삼십구 년에 흘린 인디언의 피해에 대하여 누군가는 설명해야 한다. 추방의 길에서 죽은 사천 명의 무덤에 대하여도 누군가는 설명해야 한다. 이제 버네트 일병의 회고담 전문을 기계 목소리로 한번 들어보시죠.
나는 테네시 주에서 태어나 숲에서 짐승을 사냥하고 개울에서 낚시하면서 원시 자연의 품속에서 젊은 시절을 보냈다. 인근의 체로키 인디언들과 어울리면서 체로키 말도 익혔다. 세월이 흘러 말단 군인이 된 나는 체로키 말을 할 줄 알았기에 천팔백삼십팔 년 오월 인디언 강제이주 작전의 통역병 보직으로 명령을 받아 역사적인 끔찍한 눈물의 길 현장을 목격하게 되었다. 나는 아무 죄 없는 체로키족들이 미군의 총검 앞에서 속수무책으로 자기네 집에서 붙잡혀 나와 강제로 우리 속으로 수용되는 것을 보았다. 또한 찬 이슬비가 내리는 시월에 어느 아침에 마치 소나 양처럼 육백사십오 개의 마차에 실려서 서쪽으로 떠나는 것을 보았다. 체로키족 아이들은 다시는 고향으로 돌아올 수 없다는 것을 알기에 산속에 있는 그들의 집을 향해서 작은 손들을 흔들며 떠났다. 이 불쌍한 인디언들의 많은 숫자는 담요도 없었고 신발도 못 챙긴 채 집에서 쫓겨 나왔었다. 특히 십일월 십칠일 마지막으로 수용소를 떠나 이듬해인 천팔백삼십구 년 삼월 이십육일에 오클라호마에 도착한 체로키족의 경우 눈 폭풍과 영하의 날씨로 인하여 고통이 더 심했다. 이 강제 추방의 길은 바로 죽음의 길이었다. 밤에는 불도 피우지 못하고 마차 위나 땅 위에서 자야만 했다. 나는 하룻밤 사이에 추위 등으로 이십이 명이 목숨을 잃는 것도 목격했다. 체로키족 추장인 존 로스의 부인인 엘리자 베스는 그가 가지고 있던 단 한 장의 담요를 아픈 어린이에게 덮어주고 본인은 밤새 추위에 떨었다. 감기에 걸린 로스 부인은 폐렴으로 악화되어 천팔백삼십구 년 이월 일일 세상을 떠났다. 나는 행군 도중에 체로키 부족의 고통을 덜어주기 위하여 일등병으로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다. 아픈 아이에게는 내 외투를 덮어주기도 했다. 끔찍한 강제 이주는 도중에 사천 개의 무덤을 만든 후 천팔백삼십구 년 삼월 이십육일에 끝났다. 긴 행군 도중 딱 한 가지 불상사가 발생했다. 맥도날이라는 이름을 가진 마차꾼은 성미가 포악하여 인디언에게 채찍을 휘둘렀다. 그를 제지하는 과정에서 나하고도 싸우게 되었는데 나한테도 채찍질을 해서 얼굴에 생채기를 내기에 내가 가지고 있던 손도끼로 기절을 시켜버렸다. 스페인의 침략자 데소토가 미국 남부 지역을 탐험했을 때부터 스모키산 스모키 마운틴 어딘가에 많은 금이 숨겨져 있다는 전설이 있었는데 그 말은 사실이었다. 천팔백삼십이 년 한 소년이 워드크리크에서 금조각을 하나 주워 백인 중간상에게 넘긴 사건은 앞으로 체로키족이 당하게 될 길고 힘든 시련의 단초가 되었다. 그 후로 온갖 불한당들이 금을 찾기 위하여 인디언의 집과 땅을 헤집고 다니며 무수히 악행을 저질렀다. 종국에는 체로키족을 아예 스모키산에서 완전히 제거하기를 백인들은 원했다. 동부 체로키족의 추장 주날로스카는 잭슨 대통령과 개인적으로 아는 사이였다. 천팔백십사 년 크리크 전쟁 중 호스슈 전투에서 잭슨이 크리크족에게 죽임을 당할 찰나에 주날로스카 추장이 그의 토마호크 도끼를 휘둘러 극적으로 구출하였다. 주날로스카는 체로키 네이션의 특사 자격으로 잭슨을 찾아가서 위기에 처한 체로키를 구해달라고 읍소했다. 그러나 지난 날 생명의 은인에게 이미 결정된 사실이니 자기로서는 여기에 대하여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싸늘한 대답만 들려주었을 따름이었다. 주날로스카는 체로키족이 겪는 참상을 직접 보면서 눈물을 흘리며 하늘을 올려보면서 절규하였다. 오 신이시여, 내가 오늘과 같은 비극이 일어날 것을 호스슈 전장에서 미리 알았더라면 미국의 역사는 달리 써졌을 텐데 라고. 오늘 이 시점에서 젊은이들은 그때 있었던 일을 잘 모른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이 백인들의 탐욕을 채우기 위하여 저항할 수 없는 체로키족으로부터 총검으로 강탈한 것이란 사실을 어린 학생들은 모른다. 강제이주로부터 이십오 년 뒤 남북전쟁에서 남군의 전투복을 입은 체로키 병사들을 만났다. 강제이주 당시 어린 소년이었던 그들은 단번에 나를 알아보고는 우리들에게 잘해주신 군인이라고 반갑게 맞아주었다. 우리는 체로키 말로 한참을 이야기했는데 천팔백육십삼 년 당시 로스가 아직까지 추장직을 맡고 있다는 사실도 전해들었다. 그가 지금까지도 생존해 있는지 궁금하다. 로스야말로 오로지 체로키족의 보호에만 온 몸과 영혼을 바친 참 지도자였다고 생각한다. 스콧 장군이 사천 명의 정규군과 삼천 명의 지원병을 끌고 체로키의 땅으로 들이닥쳤을 때에도 몇몇 체로키족은 용케도 깊은 산속으로 숨어들어갔다. 나는 그들을 직접 찾아가서 만나고 싶었다. 한 해, 두 해 미루다 보니 지금은 기력이 약해져서 그렇게 먼 데까지 갈 수 없게 돼 버렸다. 나는 결코 내 총과 칼로 인디언을 해친 적이 없다고 진실로 말할 수 있다. 가련한 체로키 인디언들이 도움을 필요로 할 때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함으로써 체로키에게 잘해준 병사가 되려고 노력했다. 불한당이 저질렀든 제복 입은 군인이 행군 나팔소리 속에서 저질렀든 살인은 살인일 뿐이다. 따라서 누군가는 대답해야 한다. 천팔백삼십구 년에 흘린 인디언의 피에 대하여 누군가는 설명해야 한다.
추방의 길에서 죽어간 사천 명의 무덤에 대하여도 누군가는 설명해야 한다. 나는 그때의 악몽을 잊어버리고 싶다. 그러나 내 눈에 지금도 어른거리는 얼어붙은 땅 위로 육백사십오 대의 마차에 태워져 죽음의 길에 오르던 체로키족의 모습을 지울 수가 없다. 후세의 역사가들이 이 슬픈 이야기를 잘 전해주기 바란다. 위대한 심판자가 우리가 저지른 행동을 엄격히 평가하여 그 대가를 치르게 해주기를 바란다. 내 자손들이여. 이것이 내가 약속했던 생일 이야기의 끝이다. 천팔백구십 년 십이월 십일일.